오늘 본문이 속한 이 고린도전서는 굉장히 재미있는 책입니다. 왜냐하면 이 책을 통하여 고린도 교회 내에 많은 문제들이 소개되고 있는데 이 문제들이 오늘날 한국 교회에 있는 문제들과도 많은 부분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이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는 문안인사 직전에 있는 본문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고린도전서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오늘 읽은 이 본문을 한 문장으로 줄여보자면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아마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스데바나를 본받으라. 참 재밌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바울은 고린도 교회 내에 있는 이런저런 문제들에 대하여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 아주 열심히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결론이 무엇인가 하면 스데바나를 본받으라. 고린도전서는 우리가 잘 알듯이 바울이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또 바울은 우리가 잘 알듯이 괜한 소리를 하실 분이 절대 아닙니다. 그런 그가 한 교회의 문제들에 대하여 많은 권면을 한 이후에 결론으로 누군가를 본받으라 이렇게 하고 마치고 있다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반드시 알아봐야겠죠. 그리고 그냥 성도였던 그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다면 우리 역시나 그렇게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스데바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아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반드시 이대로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신앙에 어려움을 겪는 자를 만났을 때에, 또는 구역이나 속해 있는 공동체 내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또는 누군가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여 가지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헤매이고 있는 자들이 있다면 꼭 가서 이렇게 권면해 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주실라를 본받으라. <laughs> 저는 저니까 저의 이름을 넣은 거고요. 제가 예배 시간에 인사하는 걸 잘 안 하는데 오늘은 꼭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을 보면서요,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실라를 본받으라. 제 이름, <laughs> 잠깐만, 제 이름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예, 누구를 본받으세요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네. 네. 많이 당황스럽네요. 네. 정말 이런 문안 인사가 우리 교회 곳곳에 퍼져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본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바나가 인정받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 15절 하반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아멘.
아멘.
네.
스데바나가 인정받은 첫 번째 이유가 뭐라고요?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 여기까지만 적혀 있다면 이 문구는 아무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의 마지막에 이렇게 끝나죠. 너희가 아는지라. 무슨 말입니까? 그가 그렇게 했다는 것을 너희 모두가 안다는 거죠. 즉 결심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살았고 그의 그런 삶의 모습들을 너희 모두가 알지 않느냐, 고린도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알지 않느냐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섬겼을까요? 안타깝게도 본문 어디에도 그의 섬김에 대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딱 1회만, 딱 한 번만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 섬김의 임팩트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 옛날에 이런 말이 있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이 말처럼 이 섬김만 보더라도 그의 평소의 모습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을 텐데요. 그 섬김은 바로 그가 직접 고린도 교회의 편지를 들고 그 편지의 전달자로서 에게해를 건너서 에베소까지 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라고? 편지 들고 간 사람이 어디 뭐 스데바나 한 사람인가? 여러 사람이 갔는데라고 할 수 있겠지만 다릅니다. 뭐가 다른가 하면, 먼저 고린도는 오늘날 그리스의 최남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는 터키 가운데서도 중서부 해안가에 있는 도시였죠. 그러므로 고린도에서 에베소 지역까지 여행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육로와 해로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가운데 육로를 이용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제가 구글 지도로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오늘날 깔려있는 도로 기준으로 편도로 약 1450km, 왕복하면 대략 3000km 되겠죠? 네. 그래서 제가 이 거리를 걸어가면 며칠이나 걸릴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찾아봤는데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문제인데 더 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이 길에 가는 길목마다 그렇게 강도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강도들을 피하려면 상당한 길을 돌아가야 되거나 또는 가는 길을 멈췄다 가야 되거나 이렇게 이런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이때 나이키가 없었습니다. 네. <laughs> 편안한 신발이 없었다는 거죠. 편안한 신발이 없는 채로 3000km를 걸어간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관절의 연골은 닳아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리를 육로로 이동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이제 남은 방법은 배를 타고 이동하는 것인데 <clears throat> 이 또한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먼저 에게해는 여러 번 봤겠지만, 그리고 우리 목사님의 영상을 통해서도 봤겠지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 바다입니다. 그러다 보니 건널 수 있는 시기가 정해져 있었어요. 빌립보서 4장 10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기회가 없었다는 말이 배가 안 떠서, 배편이 없어서 오고 싶어도 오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바람 때문에. 그래서 시기도 굉장히 쉽지 않고요. 또한 이 당시 배의 주된 목적은 사람의 이동이 아니었습니다. 화물 운송이 배의 주된 목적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배마다 차이는 있었겠지만 사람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것은 없었습니다. 있어도 거의 쪽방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화물 운송이 주된 목적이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직항은 없습니다. 고린도에서 해안가를 따라서 있는 항구마다 다 들러가지고 짐을 내리고 짐을 싣고 하면서 항구마다 며칠씩 거기서 정박했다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 갔다가 언제 돌아올지 기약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 고린도에서 에베소를 가는 여정은 아주 불편한 자리에서 아주 긴 시간 동안 배멀미를 동반한 여러 고통과 어려움을 이겨내야만 하는, 또 그마저도 언제 갔다 언제 돌아올지 기약이 없는 이런 정말 쉽지 않은 여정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 여정을 자처해서 간 스데바나, 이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스데바나라는 이름의 뜻은 면류관을 쓰다라는 뜻입니다. 이름이 예사롭지 않죠. 벌써 이름에서부터 풍겨오는 어떤 포스가 있습니다. 이런 이름을 지나가는 개똥이에게 지어주진 않겠죠. 그죠? 이 정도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고린도 사회에서 상당한 직책 또는 지위가 있을 법한 사람, 또는 왕족이거나 적어도 귀족, 성주 정도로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높으신 분이 몇 달씩 편지를 전달하기 위하여 그 불편하고 어렵고 힘든 여정을 감수하면서 간다는 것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럴 수도 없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먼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제 갔다 언제 돌아올지 알 수 없는 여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주인이 이렇게 멀리 떠나면 항상 집안의 모든 일들을 주인의 권한을 받아 감당했던 청지기라는, 많이 들어보셨죠? 이 청지기라는 사람이 그 일들을 감당하고 주인은 그 청지기에게 모든 권한을 이양하고 떠났는데, 문제는 이 청지기들 역시나 타락한 한 인간이라는 거죠.
마태복음 24장 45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누구냐? 즉 그런 종은 없다라는 거죠. 찾아보기가 매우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48절과 49절의 기록처럼 주인이 더디 오리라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셨고, 엉망진창이죠. 그리고 또 어떤 문헌들에 보면 이 청지기들이 안주인과 바람이 나서요 모든 재산을 다 털어먹고 달아나는 경우가 허다했다고 합니다. 왜? 청지기는 대부분 젊은 반면 안주인들은 나이가 많으니까요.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구죠? 요셉을 유혹했던 그 아주머니. 네. 그러니 이 여정을 가려면 반드시 어떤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되겠습니까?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할지라도, 내가 그 어떤 고통과 어려움의 시간을 보낸다 할지라도 그것들보다 고린도 교회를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런 각오가 없다면 갈 수 없는 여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평소 그의 교회 생활은 어떠했겠습니까? 그려지시죠? 언제든지 교회가 필요하다면 자신의 모든 것을 부인할 수 있는 그런 상태, 그런 삶의 모습으로 살아왔다는 것을 우리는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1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다. 이런 사람을 보면 누구라도 시원해지지 않겠습니까? 그죠? 리더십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16절에 보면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그가 인정받았던 첫 번째 이유인 것이죠. 그리고 그가 인정받고 있는 두 번째 이유는 15절 상반절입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다시 말해서 그가 그리고 그의 집이 고린도 교회의 첫 열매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인데, 집이 첫 열매라는 말은 여러분 쉽게 납득하기 어려우실 것입니다. 먼저 여기서 집이라는 말은 건물로서의 집이 아니라 한 가정을 뜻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가정이라고 하면 그 가정 안에 누가 누가 포함됩니까? 저의 가정이라면 저와 아내 그리고 아들, 딸 이렇죠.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확장되면 조부모 정도 포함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집이라는 단어는요, 한 지붕 안에 사는 모든 인원을 뜻하는 말입니다. 심지어 종들까지도.
그러므로 스데바나의 집이 아가야의 첫 열매다라는 말의 정확한 의미는 스데바나를 포함하여 그 집에 거하는 모든 가족 구성원들과 종들까지도 고린도 교회의 첫 열매였다라는 말씀인 것인데, 그에 합당한 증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먼저 세례를 보면 되는데요. 바울은 아무에게나 세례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4절에 보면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에 단 2명 세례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그것을 감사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로 뒤이어 16절에 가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자, 다시 말해 스데바나와 그 집 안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다 라고 말합니다. 완전 특별 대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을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세례에 인색했던 바울이 그 집안 모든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다라는 것은 스데바나의 집 사람들 가운데 누가 먼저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심을 경험하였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누가 되었든지 간에 그 한 사람의 회심을 통하여 그 온 집안이 회심을 경험하였다는 것이고, 그 회심이 진정한 회심으로 적어도 바울이 보기에 인정받을 만한 그런 회심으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그 모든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그들 공동체 모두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잘 받아서 믿었고 그 믿음을 따라 신실하게 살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가 편지 전달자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보면 이 편지의 전달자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먼저는 스데바나, 그리고 브드나도, 마지막으로 아가이고, 이 세 명이 같이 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어떤 사람인지 알기 위하여 이들의 이름을 살펴보면 먼저 스데바나란 이름은 살펴보았듯이 면류관을 쓰다라는 상당한 지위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브드나도라는 이 이름의 뜻은 행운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주로 어떤 자들에게 이름이 붙여졌는가 하면 노예로서 평생을 살아가야 하는 자였으나 운 좋게도 좋은 주인을 만나서 자유민이 된 자들에게 주로 붙여지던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가이고라는 이름, 이 이름은 아직 노예 신분인 자들에게 붙여지는 이름이었죠. 그럼 좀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이 세 사람은 모두 스데바나의 가정, 즉 스데바나의 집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 명이 간 것은 단순히 주인이 가니까 그 주인을 보필하기 위하여 종이 따라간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의 대표 자격으로 이 세 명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 이들 손에 들려진 이 편지의 성격은 어떤 편지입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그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바울에게 알리는 편지죠. 그리고 그 문제들을 바울에게 알림으로써 그 문제들을 해결해 보기 위하여 지금 이 세 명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편지만 보내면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면의 제한 때문이죠. 우리는 A4 용지라는 아주 값싸고 질 좋은 종이가 있어가지고 마음껏 써서 보내면 됩니다만 이 당시에는 없었죠. 양피지라는 아주 비싸고 무거운 종이밖에 없었습니다. 그 종이에 주저리 주저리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적으면 어떻게 될까요? 들고 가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많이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약 정리해서 써서 보내야 하는 것인데, 문제는 그 편지를 받아든 바울이 그 글만 보고 모든 상황을 이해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죠. 그래서 누가 가야 됩니까? 그 바울이 편지를 읽다가 질문이 생겼을 때 그 질문에 대답을 해줄 사람, 그리고 상황을 설명해 줄 수 있는 누군가가 반드시 같이 가야만 하는 것이죠. 전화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현재 교회는, 고린도 교회는 파벌 싸움이 진행 중입니다. 맞나요? 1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들 다들 아시죠? 파벌 싸움이 진행 중입니다. 이들이 아무나 자기들의 대표로 그 문제를 손에 쥐어서 보낼 수 있었을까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편지의 전달자는 모든 상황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했고, 그러면서도 그 어느 파벌에도 속해 있지 않은 굉장히 중립적이고 객관적인 사람이 갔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건을 공정하게, 정말 공정하게 아무런 편견 없이 바울에게 설명해 줄 수 있어야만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이 편지를 들고 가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이 들고 가서 받아온 답장이 진짜 답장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은 공증받을 수 있는 그런 편지. 그래서 이 세 사람은 주인을 보필하기 위하여 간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의 대표 자격으로 세 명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조건을 충족한 사람들이 바로 스데바나의 집 사람들이라는 거죠. 첫 열매라고 할 만할까요? 첫 열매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이 첫 열매라는 말을 살펴보면 농사에서 수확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가장 먼저 수확한 열매를 뜻하는 말이죠. 그래서 바울 역시나 자신의 여러 서신들에서 이런 표현을 종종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엔 한 가지 비밀이 숨어져 있습니다. 이 첫 열매는 단순히 처음 딴 열매로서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 이후에, 즉 그 첫 열매 이후에 거두어 드릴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 그리고 마지막 열매까지도 바라보는 그런 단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스데바나의 집 사람들이 아가야 지방의 첫 열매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 이면에 있는 바울의 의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이들이 바로 너희의 소망이다라는 거죠. 이들이 바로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다라는 겁니다. 이 집안 사람들을 보라. 그리고 본받으라. 그리고 16절에 이 같은 사람들 그리고 그와 함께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그리고 18절에 이 같은 사람들을 알아주라. 그래서 너희가 이들과 같이 된다면 모든 문제들은 해결될 것이고 너희 역시나 그들과 같이 하나님의 온전하고 순전하고 완전한 열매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질문입니다. 답을 해주십시오. 첫 열매로 사과를 땄다면 그 다음에 나오는 열매들은 무엇이겠습니까? 몰라서 답을 안 하시는 건가요? 첫 열매로 사과를 땄다면 그 다음에 나오는 열매는 무엇입니까? 사과. 감사합니다. 그리고 첫 열매로 복숭아를 거두었다면 그 다음에 나오는 열매는 무엇일까요? 복숭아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지난 월요일 저녁까지 행축을 진행했습니다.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은혜로 무려 2,600여 명, 노인부 행축까지 합치면 대략 4,000명의 인원이 교회를 다녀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과연 이들이 어떤 열매로 맺어질 것인가이죠. 물론 그들 가운데는 많이 떨어질 것입니다. 많이 떨어질 것인데 그들은 차차하고 맺어질 열매들을 이야기합니다. 맺어질 열매들, 그들이 과연 어떤 모습으로 어떤 열매로 맺어지게 될까요? 딱 지금 내 모습이죠. 그들이 이곳에 와서 바라보는 신앙인은 여러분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바라보며 아, 저렇게 하는 것이구나 라며 여러분들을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은 모습이 되겠죠. 괜찮을까요? 그리고 거기서 끝이라면 다행입니다. 그 이후에 다가올 열매들, 그 이후로 계속해서 맺어질 모든 열매들이 그와 같은 모습으로 맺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때에 추수할 자가 와서 왜 열매들이 다 이 모양이야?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는 과연 그때 뭐라고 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빨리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과연 나는 본받을 만한 신앙인인가? 교회를 오래 다니긴 했는데 내 안에 있는 믿음은 안녕한가? 내 믿음에 합당한 삶은 살아내고 있는가? 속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된 자로서 올바른 신앙의 참된 모습을 삶으로 살아내고 결국 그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처음에 했던 인사처럼 주실라처럼 살아라, 이런 조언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올바른 나와 같은 올바른 열매들이 계속해서 맺어질 수 있는 그러한 경산중앙교회 첫 열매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